자, 일곱 번째는 딥러닝을 이용한 딥러닝 기반의 그런 자연어 처리 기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딥러닝에서 이 단어를 다룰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단어는 말 그대로 수치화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개념으로 바로 one-hot 벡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One-hot 벡터는요, 뭐 굉장히 단순하면서 쉬운 개념인데 이 단어별로 하나의 좌표축을 대응시킨 그런 공간에서 해당되는 단어 위치에만 1을 설정하고 나머지는 0을 설정해서 공간상의 단어 표현을 하는 방법으로 one-hot 벡터를 사용을 합니다. 자, 보면은 여기에서 딸기, 오이, 참외, 수박, 배, 복숭아, 사과, 귤, 바나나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수박이라는 단어를 표현하고 싶어요. One-hot 벡터로. 그러면요, 나머지는 다 0이고 수박에 대해서만 1로 표현한 벡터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박은 0, 0, 0, 1, 0, 0, 0, 0, 0, 0, 0 이렇게입니다. 즉 네 번째인 이 벡터 공간에만 1로 표시를 해서 이 수박이라는 단어의 어떤 위치, 좌표를 벡터 공간에 알 수 있는 형태로 나타내는 게 one-hot 벡터입니다. 뭐 단점은 이 one-hot 벡터를 사용하면 단어 간의 유사도를 계산하는 건 좀 곤란한 그런 측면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word2vec인데요. 이거는 word 단어를 to vec, word를 vectorization에서 그 어떤 벡터 형태로 바꾸면 다 바꾸는 그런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단어 embedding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단어의 의미를 충분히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단어를 공간상의 실수 벡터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의 의미가 나타내는 것을 이 실수 벡터 형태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 유사한 의미의 단어가 벡터 공간상의 근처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즉 근처에 있는 단어는 유사한 의미의 단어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은 이런 계산이 가능한데요. 이 남성과 여성 그리고 아저씨와 아주머니, 즉 남성, 아저씨는 남성이잖아요. 그런데 여성은 또 아주머니. 그래서 남성에서 아저씨로 가는 만큼 여성에서 그만큼을 똑같이 가면 아주머니라는 단어가 위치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 간의 계산이 가능하고 그리고 단어 간의 유사한 어떤 단어를 찾는 그런 벡터 공간에서의 검색과 계산이 가능해진다는 그런 재미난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word2vec에 대해서 이 현재 사이트로 이렇게 구성을 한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사이트로는 word2vec.kr 이라고 주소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지금 형태소로 1000차원 벡터 space에 하나씩 매핑한 corpus로는 한국어 위키백과와 나무 위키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계산이 가능한데, 자, 보면은 한국 마이너스 서울 플러스 도쿄 이렇게 하면은 벡터 공간 내에서 한국 마이너스 서울 플러스 도쿄. 자, 그러면은 한국이라는 위치에서 서울만큼의 공간으로 마이너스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도쿄로 다시 플러스를 하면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네, 답은 일본이라는 결과 나오죠. 자, 한국에서 서울을 뺀 만큼 거기에서 도쿄를 더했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는 일본이라는 결과를 찾아냅니다. 마치 우리가 벡터 공간에 계산을 하듯이 우리가 필요한 부분을 찾아내는 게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은 한국 마이너스 서울 플러스 파리로 해볼까요? 자, 파리. 아이고, 결과를 엔터로 치면은 프랑스라는 결과 나오죠. 네, 이렇게 놀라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까 했던 예제를 한번 찾아볼까요? 남자에서 아저씨를 빼고 플러스에서 여자로 하면은 여자 아이로 되네요, 여기는. <laughs> 물론 이제 그 공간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유사한 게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서 계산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니면 남자에서 왕 플러스 여자. 아, 여자 애로 나오네요. 이런 뭐 데이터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위키피디아 이런 데이터에서 나오는 그 결과에 따라서 뭐 다양한 예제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 좀 다른 걸 보면은 이걸 해볼까요? 사랑 플러스 이별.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사랑 플러스 이별. 네, 추억이 나왔습니다. 사랑에다가 이별을 더하면 추억이라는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많은 어떤 그 계산과 해석이 가능한 그런 결과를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word2vec을요, 우리가 공간상에서 이런 시각화로 한번 어느 정도 위치에 무엇이 존재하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직접 들어와서 살펴볼 텐데, 이거는 project.tensorflow.org 이 사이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word2vec 전체는 아니고 일부에 대해서 10,000개의 어떤 단어들만 가지고 200차원의 이 단어 word embedding을 한 결과인데요. 물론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200차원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3차원 공간으로 PCA라는 저차원 알고리즘을 통해서 살펴보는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단어들이 이 3차원 공간 내에 이 projection 돼 있는데 투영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 이 근처에 있는 단어가 뭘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근처에 뭐가 있는지, 무슨 단어가 위치했는지를 한번 찾아보면요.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 대해서 이제 뭐 특정 검색을 해서 알 수도 있을 텐데요. 컴퓨터를 찾아보면 네, 이렇게 그럼 컴퓨터 근처에 뭐 컴퓨터, graphics, PC, 뭐 테이프, 멀티미디어, 로봇, 유닉스, 리눅스, 그리고 artificial machines, virtual database, programming, games 뭐 이렇게 뜨는 걸 알 수 있죠. 검색한 결과에 따라서 그 근처에 있는 포인트들, 컴퓨터의 근처에 있는 포인트들을 연결해서 우리 눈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뭐 이런 식의 어떤 결과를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런 어떤 방법을 어떤 식으로 해서 구성을 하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BOW 모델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word2vec은요, 크게 두 가지, CBOW랑 skip-gram 두 가지의 모델을 가집니다. CBOW는 이제 Continuous Bag of Words 모델인데요. 이 방법은 V차원의 one-hot 벡터로 표현된 단어를 N차원의 실수 벡터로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단어의 one-hot 벡터 표현으로 사용하는 거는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V차원만큼 있다고 치면 그 V차원에 있는 one-hot 벡터를 N차원의 실수 벡터로 바꾸는 거를 이 모델이 수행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이 분포 가설에 따른 그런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주변 단어들에 의해서 단어 의미를 알 수 있다. 나는 식사를 하기 전에 반드시 뭐뭐뭇을 씻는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에 우리가 뭔가를 prediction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식사를 하기 전에 반드시 손을 씻는다. 뭐 이렇게 우리가 쉽게 유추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분포 가설에 따른 이론적 근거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 CBOW 모델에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입력에 주변 단어들이 주어질 때 출력에서는 해당 단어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도록 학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특정 어떤 단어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도록 이렇게 학습하는데, 당연히 이 학습을 하기 위해선 이 분포 가설, 여기에 등장할 수 있는 단어의 분포가 높은 뭐 이런 형태의 분포 가설을 기반으로 해야겠죠.
자, 그리고 단어를 표현하는 이 실수 벡터. 그래서 학습된 모델에서 해당 단어의 노드에 연결된 이 가중치를 이 실수 벡터로, 단어 표현의 실수 벡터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CBOW는요, 지금 입력층이 있고 출력층이 있는데 입력층의 V차원의 이 one-hot 벡터를 가지고 이 hidden layer, N차원의 hidden layer를 거쳐서 마지막 out layer에서 출력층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실수 벡터 형태를 가지도록 만들어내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할 때 CBOW는요, 지금 이런 문장을 다 주고 그 안에 뭘 맞춰서 하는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근데 그와 반대로 skip-gram, 이거는 CBOW와는 좀 대칭적인 구조를 가집니다. 이거는 입력에 학습 대상이 되는 단어가 주어질 때 이 출력에서 해당 단어의 주위 단어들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도록 학습하는 겁니다. 자, 문제 이 CBOW랑은 좀 반대죠. 얘는 입력의 주변 단어들이 다 주어지고요. 그리고 출력에서 해당 단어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도록 학습을 하는데 skip-gram은요, 반대로 입력의 학습 대상이 되는 단어가 주어지고요. 출력에서 해당 단어의 주위 단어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도록 학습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반대의 학습을 거치는데요. 그래서 단어를 표현하는 실수 벡터, 이때는 학습의 모델에서 해당 단어의 노드에 연결된 가중치를 사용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이게 사용을 하고요. 이 word2vec에서. 자, 그리고 이제 계층적 softmax, 이제 softmax 방법을 사용하는데, 이 one-hot 벡터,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차원에 대해서 softmax 값을 계산한다는 게 어떨까요? 굉장히 높은 어떤 비용이 들겠죠. 계산 비용이. 그렇기 때문에 softmax를요, 이렇게 이진트리로 근사해서 계산 시간을 좀 절감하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계층적 softmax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자, 그거 말고도 이렇게 negative sampling이라고 반내 표본 추출이라고 합니다. 반내 표본, 그러니까 negative, 반내, 반대되는 negative의 샘플링, 표본 추출인 거죠. Softmax를 사용할 때 매번 많은 출력 벡터를 계산하는 대신에 이 표본을 추출을 해요. 샘플링을 해서 이들에 대해서만 계산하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negative sampling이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고요. 이 계층적 softmax보다 많이 사용이 되고, 이거는 이제 표본 구성 샘플링을 할 때 학습 데이터에 주어진 전체 출력 단어들 WI와 소수의 반내 단어들 WNJ로 구성합니다. 그래서 전체 단어에서 이제 negative 단어들의 소수의 그런 set으로 구성을 해서, 그래서 각 학습 데이터의 목표 출력 단어 WI와 그다음 반내 단어들 WNJ에 대해서 한 오차 함수 E를 최소화하도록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오차 함수 E에 대해서 계산을 한다는 방법으로 치면은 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WNJ가 이제 반내 단어들이죠. 그 반내 단어들에 대해서 이제 그 합을, 그 로그 합을 계산하고 그거를 오차 함수로 사용하는 형태로 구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5차 함수가 그 softmax의 값을 직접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softmax를 사용하는 경우에 비해서 매우 짧은 시간에 CBOE나 skip-gram과 같은 모델을 학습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은 CBOE나 skip-gram이 굉장히 방대한 양의 어떤 학습 과정이 필요한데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negative sampling과 같은 방법을 적용해서 빠르게 하는 형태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GPU가 없어도 이런 학습이 쉽게 될 정도로 이렇게 잘 사용이 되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어 벡터 표현의 활용인데요. 단어 간의 유사도가 이제 실수 벡터의 거리를 사용해서 직접 계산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유의어나 어근 비교, 시제 등의 한 정보를 추출하거나 또는 분석하는 게 가능하겠죠. 단어 벡터, word embedding이라는 게 굉장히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겠죠. 그 다음 품사 tagging, 의미 분석, 관계 추출, 단어 의미 식별 등에서도 직접 이렇게 embedding에 대한 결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치 기반의 다양한 기계학습 알고리즘의 자연어 처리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기계 번역이나 뭐 captioning, 영상 주석 달기 등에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겠죠. 결국엔 어떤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기 위해서 기본이 되는 그런 어떤 우리가 방법을 함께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언어 모델입니다. Language model인데요. 지금 현재 이 딥러닝에서 이 language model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자연어에 대해서 물론 사람보다 뭐 사람이 알지 못하게, 사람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어떤 생성을 잘 해내거나 하는 그런, 그리고 분류를 잘 해내거나 하는 그런 부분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언어 모델은 직전 n개의 단어로부터 다음에 나올 단어가 뭔지를 prediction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n개, n개는 이제 지정이 돼서 n개만큼의 단어를 보고 그 다음에는 어떤 단어가 나올 거야 라는 그런 걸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이 언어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제 구와 문장의 벡터 표현으로, 구는 구와 이제 문장의 어떤 벡터 표현을 사용해서 하는데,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이 노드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등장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등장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등장할지를 각각 따로 이렇게 계산해서 이 사용되는 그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형태를 이제 언어 모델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언어 모델을 통해서 뭐 이런 기계 번역과 같은 곳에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 번역, machine learning, 아니, machine translation은요, 그 입력 언어 문장 S를 다른 언어의 문장 T로 변환할 때 이런 제로된 번역일 확률이 가장 큰 문장 T prime을 선택하는 작업입니다.
뭐 전통적인 방법과 통계적인 방법 그리고 신경망 기반의 기계 번역이 있는데요. 지금은 다 이제 신경망 기계 번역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전에는 전통적인 방법은 입력 문장에서 단어와 구와 서열, 구의 서열, 부분 트리의 집합으로 분할하여 번역하고 조각 번역 같은 걸 결합하고 그중에 확률 제일 큰 것을 선택하는 이런 방법을 썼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잘 안 됐겠죠. 그 다음 통계적 기계 번역은 같은 내용을 표현하는 두 언어의 문서쌍을 많이 사용해서 통계적으로 대응되는 단어, 구 또는 문장을 찾아서 번역하는 겁니다. 이게 초창기 기계 번역 방법입니다. 지금은 번역이 굉장히 성능이 높아졌죠. 그 이유는 다 이런 신경망 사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language translation에서 이제 신경망 방법으로 sequence to sequence 모델 그리고 뭐 LSTM 그 다음에 attention 메커니즘을 적용한 이런 방법으로 성능이 계속 점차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는 구글 Neural Machine Translation이라는 GNMT 모델을 발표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경망을 구조로 LSTM 그리고 여기에 decoder, encoder, attention 이런 개념을 사용해서 뭐 만들어진 거고요. 게다가 zero-shot translation으로 기존의 GNMT 모델은요, 구글이 제공하고 있는 그 번역에 사용되는 언어 종류가 103개인데 103개 언어로 확장하는 데는 이 GNMT 방법을 사용하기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GNMT가 이제 여러 언어 간의 번역이 또 가능하도록 확장을 시켜서 그래서 입력 문장에 번역할 언어를 지정하기 위한 토큰을 지정해 가지고 바로 그냥 어떤 특정 언어에서 특정 언어로 한 모델이 처리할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개선을 한 게 zero-shot translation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방식인 거죠. 여러 언어에 대해서, 다중 언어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translation 되는 그런 어떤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영상 하나 볼까요?
Yo necesito una traducción rápido.
I need one quick translation.
The Google Translate app has been updated with a conversation mode, letting you have bilingual conversations in near real time.
자, 구글 번역 앱이죠. 여러분들 아마 설치가 되어 있거나 한 번쯤은 사용을 해봤을 텐데요.
Just open up the app, select the two languages you'd like to translate between, and tap the microphone icon to speak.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언어로 선택해서 물론 텍스트로 치지 않고 음성으로, 네, 음성으로 이렇게 직접 번역을
Combien coûte cette application?
How much is this application?
사용할 수도 있고요.
It's free!
Gratuit.
네, 이렇게 서로 대화할 때도 쓸 수 있고요.
The updated app can translate street signs and other text through your phone's camera.
게다가 이미지에 대해서도 이미지의 특정 문자를 이제 원하는 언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To use this word lens, tap the camera icon, then point your phone at text found on signs, menus, magazines, etc.
네, 이런 식으로요.
A translation will appear on screen, superimposed over the image. Conversation mode can translate in and out of 38 different languages, but the word lens translations are more limited.
네, 그래서 번역을 그냥 텍스트에 대해서만 하는 여러 언어를 하는 걸 넘어서서 지금은 음성에 대해서도 그리고 이미지에 대해서도 번역을 하는 형태로 발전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It only converts words into and from English with French, German, Italian, Portuguese, Russian, and Spanish. The translations aren't perfect, but this app is a must if you're
이미 오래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GPT-2라는 모델을 이용해서 AI가 이렇게 가짜 이야기를 쓴 사례입니다. 물론 지금은 GPT-3가 나오고 그 뒤에도 지금 나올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 GPT-2를 써서 AI한테 특정 사람이 주제를 줍니다. 그래서 뭐 유니콘들이 완벽한 영어를 구사한 사실이었다, 뭐 이렇게 허구적인 이런 주제를 주면요. AI가 그 주제에 대해서 직접 이런 어떤 대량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이때 라파즈 대학의 진화생물학자 조르헤 페레스 박사, 아니 주제에 주어지지 않는 어떤 인물에 대해서도 이렇게 가짜 스토리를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과학자들이 이 기괴한 생물들이 조사하는 동안 이 생물이 꽤 규칙적인 영어를 구사하는 것을 발견했다. 뭐 라파즈는 예를 들어 그들이 방언이나 변증법 같은 공통의 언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이렇게 뭔가 놀라운 어떤 허구적인 이야기들도 이야기를 잘 써 내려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word prediction, 이거는 이제 우리 transformer 모델을 사용해서 언어 모델, 다양한 언어 모델들이 그 다음에 단어가 뭔지를 예측하는 거를 이렇게 분석한, 그래서 BERT, XLNet, XL, RoBERTa, BART, Electra, RoBERTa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 모델들에서 지금 현재 그 다음 word가 뭐가 나올지를 이렇게 시각한 겁니다. 그래서 물론 그 다음 word 말고 중간에 마스크를 둬서 그 중간에 단어가 뭐가 예측하는 게 좋을지를 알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 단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How are mask doing 이잖아요. 그러면 이 마스크 부분에 뭐가 등장할지를 순위를 나타냅니다. How are you doing? You를 이렇게 다들 예측을 했죠. 100% you로. 그다음 testing mask application. 그렇게 했을 때는 마스크에는요, 결과로는 testing the가 막 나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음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ating, doing, doing 뭐 이렇게 나오죠. 결과가 how are you doing today 하면은 이렇게 결과 이렇게 나옵니다. 물음표든 뭐든. 자, 그 다음에 이 자연어 처리를 통해서 이 내가 이거 이제 제가 직접 쓴 어떤 신문의 기사 내용을 이렇게 분석하라고 인풋으로 줬는데, 제가 이제 쓴 글에 대해서 저의 어떤 개인 성격을 분석해주는 그런 인공지능 또 서비스입니다. 그랬더니 제 글을 보고 나온 어떤 성격이 귀하는 분석적입니다. 그리고 상황 판단이 빠릅니다. 온순한 기질입니다. 화가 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압박감을 받아도 침착합니다. 뭐 하여튼 저의 성격을 이렇게 알아낼 정도로 그 글에서 나오는 어떤 감성뿐만 아니라 이 성격, 개인 성격까지도 분석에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영상 하나 보면요.
And one thing we were curious about was what we could do with code generation. Could we help developers write code?
자, code generation 입니다.
And so we used the Microsoft supercomputer, our generative text models, and we fine-tuned it on thousands of open source GitHub repositories.
여러분, 자연어인데 자연어 처리에서 이제 우리가 다양한 어떤 형태 문법에 따라서 우리 프로그래밍 언어도 언어에 속하잖아요.
And we'll roll the video and show you what happened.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다음 어떤
I'm going to show what an OpenAI language model can do when applied to code generation. The model I'm using today was trained on code from thousands of open source GitHub repositories using the same unsupervised techniques as our GPT models.
이 코드가 나올지 prediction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언어 모델을 사용해서요. 되게 재밌게도 이렇게 주석을
Let's try it out. I'll start with a pretty basic Python task. I want to write a function to check whether or not a string is a palindrome.
네, 이게 실제 동작하는 건데,
I'll start by writing the function signature and a quick comment string.
네, 지금 함수 파이썬인데 함수를 이렇게 정의했죠. 그 다음에 이제 주석으로 check whether a string is palindrome.
And now I'll ask the model to generate the code that it thinks should come next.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을 합니다.
Great, the model got it right.
이게 <laughs> 지금 현재 너무 빨라서 못 보셨네.
But that was a pretty simple example. If I searched for is palindrome on Stack Overflow, I'm sure I'd find something similar.
이게 이제 사람이 입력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주석을 보고 이제 AI가 자동으로 이거에 대한 역할에 맞는 코드를 만들어낸 거 알 수 있습니다.
So let's step it up a bit. This time, I'll write a function that definitely wasn't in the training set. Let's return list indices for elements that are palindromes,
자, 여기서도 주석으로 return list indexes for elements that are palindromes and at least seven characters.
and at least 7 characters. And let's see what code the model generates.
자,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하나의 리스트 결과를 네, 만들어낸 거 알 수 있죠.
Great, that looks right. And it even used the isPalindrome function from above. This time we can also rest assured that it didn't just copy some snippet from the training set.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코드에
The model came up with a unique solution to a unique requirement.
이제 언어 모델 사용해서 이 코드의 어떤 예측 그리고 이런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Let's step it up again. This time, I'll write an order class composed of items. I pasted in some.
네, 그리고 뭐 클래스 안에서 또 이제 그 역할에 해당하는 거를 쭈루룩 자동으로 만들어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So far, so good.
네, so far so good. 네, 이렇게 완성을 했죠.
Great, that's much better.
네.
Actually, I wanted the default discount to be 20% off, not 80% off, but that's an easy enough fix. There we go. Let's round it out by printing a receipt for the order.
네, 이렇게 완성된 거를 조금 뭐 문제 있는 건 이렇게 고쳐서 좀 쓸 수도 있겠죠.
Print the total price and the price of each item.
자, print the total price and the price of each item. 자, 이제 영수증 출력을 하는 건데 이건 자동으로 완성을 하죠.
Here we go.
이렇게. 네, 각각 아이템들이 뭔지도 출력을 하고요.
Perfect. That's just what we wanted.
그래서 전체 금액과 아이템도 이렇게 결과로 반환한 걸 알 수 있습니다.
And it even used the compute total price method that the model and I wrote together. Beyond helping implement functions, we've Also seen the model excel at other development tasks, like writing unit tests.
네, 이렇게 재미난 어떤 형태로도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All in all, this model can generate useful and
And
자, 그리고 그 밖에도 지금 현재 다양한 어떤 챗봇들에서 이 인공지능이 자연어 처리가 기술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미스쿠라는 쿠키 아바타, 그러니까 굉장히 실제 인물과 비슷한 어떤 형태의 아바타, 실존하는 인물처럼 이런 아바타를 만들어내고요. 그다음 그 밖에도 이렇게 또 AI 이런 챗봇, 그래서 이 챗봇은 또 이제 뭐 대화를 통해서 어떤 개인의 성향, 뭐 제가 이제 챗봇 한다고 하면 저의 성향, 그리고 제 관심사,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그거의 context를 맞춰서 저의 성향을 맞춰서 이렇게 챗봇으로 대하는 뭐 이런 수준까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딥러닝 기반의 이런 자연어 처리 분석 기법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그 방법, 그리고 서비스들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봤습니다.